함께 또 오늘 첫 GV를 마치신 또 소감과 함께 또 오늘 아마도 감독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베테랑 2로는 마지막 GV가 아닐까 하는데 또 마지막 인사 저희 관객들에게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네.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덕분에 올 가을이 진짜 풍성한 <laughs> 가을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대 인사 다니면서 매해 인사하면서, 그러니까 영화 찍고 나서는 관객분들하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전혀 없잖아요. 근데 무대 인사할 때 비로소 관객분들하고 눈 마주치면서 이렇게 인사드리는 건데, 특히 이번에는 더 응원을 <clears throat> 덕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마 한국 영화 자체가 조금 힘을 못 쓰고 좀 비실비실 되니까 더 베테랑이 또 딱 나오니까 더 힘을 주시려고 더 저희들한테 응원을 하신 것 같은데, 그러니까 그거 충분히 그 마음 너무 잘 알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더 좋은 한국 영화로 더 베테랑 3로 해서 굳건히 한국 영화는 정말 야 역시 한국 영화지라고 여러분들이 어디 나가서 얘기할 수 있게끔 더 잘 열심히 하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독님.
네, 저는 조금만 시간을 쓸게요. 제가 이 편을 만들 때 9년이라는 시간이 걸린 게 사실 그 황 선배님이 옆에서 제발 좀 2편 먼저 하고 딴 거 하자 막 그러셨었는데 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좀 무섭고 고민이 많이 됐었어요. 1편이 사실 굉장히 가볍게 출발했던 프로젝트였고 그렇게 큰 성공을 예상하지 못했던 영화인데 너무 큰 성공을 거두고 나서 그 이후에 어떤 무슨 어떤 사회에서 무슨 사건이 벌어지면 베테랑의 어떤 장면이나 대사들이 소환돼서 막 사회적 현상이 되고 하는 것들이 이 영화를 만든 사람으로서 되게 큰 부채의식을 막 가져다 주기 시작을 했어요. 그러니까 적당한 성공을 거뒀으면 오히려 수월했을 텐데, 그래서 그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막 부담이 많이 됐었고, 사실은 황 선배님도 이렇게 톤앤매너를 확 바꿔가지고 가는 것에 대해서 우려를 되게 했었어요. 근데 저는 영화를 만든 사람으로서 어쨌건 이 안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부채감과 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좀 해결을 해야 뭐 다음 그 행보로 갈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어쨌건 제가 가지고 있는 고민들에 대해서 한번 쫙 풀었고 다행히 관객분들께서 또 적잖게 응원을 해주셨고 그래서 이게 제가 부담이 너무 많이 이제 사라져서 다음 영화는 1편 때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화답해 주셨죠. 네. 네.
그래서 제가 아까 9년이라는 시간이 안 걸릴 거란 말씀을 드릴 수 있었고 그리고 지금 열심히 지금 소재와 각본의 방향을 지금 잡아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3편 만들면 더 재밌게 좋은 영화로 만들어서 돌아오겠습니다. 네.
네, 응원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그 오프닝 씬에서 서로 저에게 힘내라 힘내라 했던 그 되게 만화 같았던 그 장면이 사실은 이 감독님과 또 사실 황정민 배우가 계속 만들어가는 이 베테랑 시리즈에 저희 관객들이 좀 드리고 싶은 어떤 응원의 말이기도 한 것 같아요. 오늘 상영 오늘 지금 끝내고 나가는 이 하이파이브의 순.